세상에서 가장 작은 새 중 하나, 벌새. 귀여운 몸집 덕분에 사랑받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벌새는 초당 오십 회 이상 날개를 퍼덕이며 제자리에서 공중부양할 수 있고 심지어 뒤로도 날 수 있는 유일한 새예요. 마치 작은 헬리콥터 같죠. 하지만 이 작은 새의 하루는 전쟁과도 같습니다. 몸집이 작아도 에너지를 엄청나게 쓰기 때문에 하루 종일 꿀을 찾아다니며 자기 몸무게보다 더 많은 양을 먹어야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심장 박동은 분당 천 회를 넘고 날개짓은 눈으로 따라가기조차 어려울 정도죠. 밤이 되면 벌새는 특별한 생존 전략을 씁니다. 체온과 심장 박동을 극도로 낮춰 마치 겨울잠 같은 최면 수면에 들어가는데 이를 하지 않으면 에너지가 다 소모돼 아침을 맞을 수 없어요. 또한 벌새는 작은 몸으로도 엄청난 여정을 떠납니다. 어떤 종은 매년 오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하며 바다를 이십 시간 넘게 쉬지 않고 날아 건너기도 합니다. 게다가 벌새는 의외로 성격이 불같아서 자기 꽃밭을 지키기 위해 다른 벌새나 심지어 큰 새까지 쫓아내기도 하죠. 햇빛에 따라 보석처럼 반짝이는 깃털까지. 벌새는 작지만 누구보다 강렬한 존재감을 가진 자연이 만든 작은 기적입니다.